메주가 싫어해요. 답답해요. 그래서 메주를 바로 장을 담지 않을 때에는 아, 꺼내어서 어, 공기가 잘 통한 곳에 또 건조한 곳에 이렇게 놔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계속 박스 속에 놔두면은 쟤들끼리 붙어가지고 또 다른 곰팡이가 펴요. 혹시 그렇게 놔뒀다가 오신 분들이 있으면은 오늘 장 담기 전에 깨끗하게 좀 씻으시고 그 말림을 하신 다음에 장 담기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늘 소금물 준비부터 다 해보실 텐데요. 우선 장 담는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우선은 항아리를 깨끗하게 씻어서 물을 뺀 다음에 소금을 녹일 거예요. 아, 그래서 소금은 보통 한 십팔 리터에 소금을 한 사 점 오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추천을 해드려요. 한겨울에는 사 점 오 킬로그램 하면 돼요. 날이 따뜻해질수록 소금의 양을 더 많이 넣어야 돼요. 한여름은 오 킬로그램보다도 조금 더 넣어야 돼요. 그러면은 염도가 한 십팔 도 정도 나와요. 안 상해요. 그보다도 좀 더 낮으면은 여름을 지나면서 시게 돼요. 시큼한 맛이 나면은 이걸 맛을 돌릴 수가 없어요. 어, 시었는 된장을 돌릴 방법은 없어요. 좀 쓴맛이 나거나 맛이 좀 부족한 거는 맛을 좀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쉬운 것은 아무리 우리가 재주를 부려도, 어, 이렇게 도, 돌릴 수 없기 때문에 옛날 어르신들은 일단 짜게 담아놓고 봐요. 우리 동네 어르신들은 정말 짜게 담아요. 그리고 나서는 장 가르기도 안 해요. 우리 동네에서 유일하게 저만 장 가르기 해요. 어, 우선은 장 가르기 안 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구더기가 무서워서. 어, 일단은 짜게 해가지고 소금물에 푹 담가 놓으면은 일단은 구더기 안 생겨요. 그렇게 해서 동네 어르신들은 장가르기 안 했다가 언제 장가르기를 하느냐 하면 가을에 해콩이 나오면, 예, 그때 장가르기를 우리 동네 어르신들은 합니다. 콩을 삶아서 메주를 건져서 너무 짜니까 짜서 자녀분들이 못 먹는다고 하니까 이제 콩을 삶아서 섞어가지고 그때 바로 이렇게 보내드려서 자녀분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소금을 직접 만드실 텐데 제가 알기로는, 어, 물 십팔 리터에 한 마리에다가 소금을 오 킬로그램 넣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어, 녹인 다음에, 아, 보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릴 거예요. 한번 넣어서 이게 회오리 치듯이 이렇게 돌려주면은, 아, 이렇게 예, 녹기 시작해요. 그래서 한 깔아앉으면 또 이렇게 녹여주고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하면은 다 녹을 거예요. 그러면 항아리에다가 메주를 넣고, 어, 대나무로 가지고 메주를 뜨지 않도록 이렇게 누를 거예요. 항아리 크기가 다 다르다 보니까 대나무의 크기도 약간 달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메주가 뜨지 않도록 잘 엮어서 소금을 부을 텐데, 메주가 잘못 엮어가지고 뜬다. 소금을 뜰 수도 있죠. 그죠? 뜰 경우에는 뜬 부분이 나중에 또 공기가 접하면서 어, 또 다른 곰팡이가 펴요. 뭐 혹시나 떴을 경우는 뭘 숟가락으로 걷어내면 되겠지만 그것도 번거로우니까 소금물 속에 푹 잠길 수 있도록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그렇게 소금을 충분히 넣고 나면 나중에 위에 랩핑을 할 거예요. 음, 옛날에는 이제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천으로 이렇게 하고 했는데, 지금은 아, 저는 추천하기는 아, 공기가 최대한 안 들어가게끔 하도록 추천해드려요. 우선은 지금부터 익는 과정 속에 미세먼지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어, 비닐을 이렇게 보면 항아리 뚜껑과 비닐 사이에 나중에 먼지도 많이 앉아요. 이것들이 나중에는 어, 간장이 들어간다고 봤을 때에는 지금부, 지금부터 아예 랩핑을 해서 어, 위에서 공기가 따로 들어가지 않도록, 아, 그래도 항아리에 숨을 쉬어요. 나중에 햇빛을 받으면은 익을 때 되면은 어, 뚜껑 열어보면은 안에 랩핑했는 게 쑥 올라왔다가 또 밤 되면 또 쑥 내려가고 이런 음, 어, 작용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해서 랩핑을 해서 파리씨도 안 들어가고 이렇게 하도록, 먼지도 안 들어가도록 이렇게 랩핑 작업을 할 거예요. 어, 랩핑은 옆으로 한번 돌리고 또 위로 또, 또 돌리고 해서 어, 나중에 어, 다른 어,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을 할 거고요. 그러고 나서는 이렇게 항아리 이렇게 예, 뚜껑을 덮어 놓을 텐데, 유리 뚜껑을 해도 되고 일반 뚜껑을 해도 돼요. 유리 뚜껑을 하면은 햇빛이 직접적으로 되겠죠. 그러면은 항아리 속의 온도가 빨리 올라가면 그만큼 빨리 된장이 되어가는 과정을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어, 다행히 우리가 어, 유리 뚜껑 속에 랩핑을 했기 때문에 수분이 증발되는 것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 어, 유리 뚜껑만 했을 때에는 아, 수분이 증발되면서 간장이 쫄게 되겠죠. 근데 요거는 이제 그런 현상이 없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충분히 시간을 두고 저는 추천을 한 백 일 이상, 예, 아, 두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사십 일 두는 분들도 계세요. 아, 그래 하면 좀 너무 빨라요. 음, 또 간장도 덜 우러나고요. 예, 한 백 일 정도 있으면은, 아, 이제 간장도 우러나고, 어, 된장도 맛있어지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음, 사람마다 이제, 예, 장 가르는 시기는 다 다른데, 어, 뭐, 집에서 내려오는 전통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저는 추천을 그렇게 해드리고요. 음, 장 가르고 나서도, 어, 관리를 좀 잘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파리씨 때문에. 맛있는 된장일수록 파리가 좋아해요.
자기 새끼를 거기에 넣으려고 많이 애를 써요. 그래서 만약에 파리씨가 생겼을 때는, 어, 어떻게 하느냐면 파리씨가 안에 깊숙이까지는 안 들어가요. 표면에만 있어요. 우선 그걸 걷어낸 다음에 윗부분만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걷어내시고 나머지 된장들은, 어, 걷어내서 그 항아리에 또 넣지 마시고, 어, 그때는 이제, 어, 우리 김장용 김치통 같은, 아, 이런 데다 옮겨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항아리에다 또 하면은 그 해는 또 생겨요. 그 항아리에서. 그래서, 어, 그 항아리 말고 다른 항아리 하시든지 그렇게 하고, 항아리 관리는 한번 뚜껑을 열어가지고 된장을 떠냈으면은 항아리 주둥이 깨끗이 행주를 닦은 다음에 새로 랩핑을 하셔야 돼요. 만약 비닐을 했으면 새로운 비닐로 하시고, 어, 이렇게 해주시고요. 요즘은 웬만하면 또 김치 냉장고 넣으시죠. 그럴 경우에는 조금 익고 나서 넣는 게 좋아요. 음, 김치 냉장고 넣었을 때는 숙성된 기한이 그만큼 더 느려져요. 자연 햇빛 속에 있을 때보다. 그래서 충분히 좀 숙성을 하고 나서 시원한 곳에 옮기시면 더 맛이 돌아요. 처음에는 좀 떫은 맛도 나고, 어, 어, 또 시큼한 맛도 나고 이런데 이게 익어가면서 단맛으로 도는 시간이 필요해요. 어, 메주에는 정말 다양한 곰팡이들이 있거든요. 이 곰팡이들이 어우러져서 맛을 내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한 올해 정도는 좀 넘기고 한 십일 달쯤 돼야지 이제 맛이 좀 돈다 생각하시고, 아, 느긋하게 기다렸다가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